개군공원의 황토길이 아주 깔끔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살기 좋은 양평이 건강과 힐링 치유의 공간으로 더 거듭나기 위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장기 손상까지 온 상태에서.
서석산이라든가 청계산, 용문성당 뒤, 근데 특히 서석산은.
최정민의 건강한 인생, 가진 것이 많아서 행복한 인생, 최정민의 건강한 인생입니다. 오늘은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양평지회의 출정식을 계기로 양평이 왜 맨발 걷기에 좋은 길이 많은지, 그리고 맨발 걷기가 왜 필요한지를 영상에 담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건강 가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먼저 양평지회의 양평 개군 레포츠 공원에서 있었던 출정식 장면을 담아봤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양평군 개군 레포츠 공원에 설치된 맨발걷기 황토길입니다. 지난 사월 십칠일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양평지회 주관으로 맨발걷기 활성화를 위한 출정식이 있었습니다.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박동창 회장님과 오늘의 주인공 양평지회장님의 모습입니다. 개군공원의 황토길이 아주 깔끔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거동이 힘드신 분이 이렇게 황토길 접지를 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비닐하우스가 잘 갖춰져 있는데, 세족장 시설도 발을 씻고 발을 잘 닦을 수 있도록 발판 시설까지 보다 개선된 모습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제가 개군레포츠공원의 황토길을 걷다가 양평군 위원님이신 지민희 위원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지민희 위원님으로부터 양평군이 추진하고 있는 맨발 걷기를 위한 시설을 준비해 나가는 소신과 포부를 들어봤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양평군의회 지민희 의원입니다. 우리 양평이 참 살기 좋은 곳인데요. 우리 맨발 걷기 운동본부에서 활발하게 활동해 주셔서 그 효과가 많이 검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분들이 맨발 걷기 하고 계신데요. 살기 좋은 양평이 건강과 힐링 치유의 공간으로 더 거듭나기 위해서 제가 작년에 맨발 걷기에 관한 조례를 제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외부에서 오시는 분들에게도 부족함이 없도록 시자파크도 이제 맨발 걷기길을 개장을 해서요. 활발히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곳 개군도 점점 맨발 걷기길을 확장을 해서 오늘 이렇게 확장된 맨발 걷기 길을 많은 분들이 대구에서도 오시고 성남에서도 오시고 멀리에서 오셨는데요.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참 좋다. 그리고 양평에 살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더욱 살기 좋은 양평 맨발 걷기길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또 십이 개 읍면에 그 주민들이 각 십이 개 읍면에서 맨발 걷기 길을 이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지금 맨발 걷기 길을 적극 신규 코스를 발굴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살기 좋은 양평, 걷기 좋은 양평, 맨발 걷기 좋은 양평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평 자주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 맨발 걷기가 왜 필요한지는 이 한편의 간증이 그대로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맹국봉 강서지회장님의 간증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이곳에 나오는 화면의 주인공이 누구냐면요, 저예요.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믿어지세요? 이게 한 부분이, 한 부분이 아니라 전체 구십 퍼센트 이상이 피부 손상이 왔었어요. 피부 손상이 오면 피부로 우리가 숨을 쉬잖아요. 근데 피부 손상이 오면 숨을 못 쉬어요. 살아있지만 살아있는 게 아니라 죽은 목숨하고 똑같았죠. 저는 이런 과정을 이천십육 년도, 십칠 년도 거치면서 딱 두 가지로 제가 지금, 지금 전체 이 상태가 되어 있었어요. 과거에는 옷을 입을 수도 없는 상태였어요. 근데 맨발 걷기, 바로 어싱이죠. 어싱과 섭생을 통해서 지금 저의 지금 이 모습이 되었어요. 박수 한번 치셔야죠, 여러분. 피부에 어느 한 곳만 손상이 온 것이 아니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장기 손상까지 온 상태에서 모 대학병원에, 강남의 모 대학병원에서 나올 때는 제 병실이 하나 준비되어 있었어요. 이 사람은 나가자마자 삼 일 안에 패혈증으로 다시 들어온다고 담당 박사님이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런데 지금 이천십육 년, 십칠 년도에 발병이 돼서 중환자실, 호스피스 병동까지 갔다 온 사람인데 지금 저는 몇 년이 흘렀죠, 여러분? 팔 년이란 세월이 흘렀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당당하게 서 있는 거예요. 이 치료의 방법이 뭐냐고 궁금하시는 분들이 전국에서 문의가 쇄도하고 있지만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동네, 내가 살고 있는 가장 언제든지 수시로 접지를 할 수 있는 곳, 신발을 벗고 양말을 벗고 걸을 수 있는 곳이면 누구든 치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특별한 케이스예요. 왜냐하면 신경 손상이 와서 제삼 차 신경통까지 가고 이미 사형 선고를 받고 생명 포기 각서를 쓰고 산으로 갔어요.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가지고 어차피 죽는 거 병원에서 내가 죽을 수는 없다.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내가 돌아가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산을 택했어요. 그런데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서 있기만 해도, 주저앉아 있기만 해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요. 단 뭐냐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한 확신이 있으셔야 돼요. 자, 저 따라 한번 해보실까요? 맨발은 사람을 살린다!
산속에 황토로 된 집에서 황토 옷을 입고 맨발을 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는 맨발을 할 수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절대 없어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접지만 한 상태였어요. 내가 걷지 않고 접지만 한 상태에서 어떻게 됐을까요? 저는 접지도, 접지만도 할 때도 발바닥까지 온몸이 성한 데가 없어서 정말 기, 기어서라도 나가서 누워 있었어요. 제가 잠시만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땅바닥에 누워서 하루 종일 누워 있었던 거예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한 데가 없는 사람이 이미 사형 선고를 받고 이 주 안에 죽는다 그랬을 때 제가 선택한 것은 땅이었어요. 흙이었어요. 흙이 사람에게 주는 생명력이에요.
양평에 거주하시는 주민께 맨발 걷기에 대한 소감을 여쭤봤습니다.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양평군에 사시나요?
네, 양평에 삽니다.
예, 오늘 이렇게 좋은 맨발 걷기장이 개장이 됐는데, 아, 이게 몇 미터인가요?
네. 이게 한 오백 미터 정도, 그 정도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이 트랙 한 바퀴 돌면 굉장히 좋겠어요. 너무 잘, 잘 해놨어요. 소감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보통 한 네다섯 바퀴에서, 어, 일곱 바퀴 정도 하면 만보가 되거든요.
예,
아주 비가 많이 오거나 그럴 때는 미끄러우니까 실내 하우스에서 백향과가 이제 익어가는 하우스에서도 하고요. 겨울에도 하우스에서 하고, 또 양평에는 좋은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서석산이라든가 청계산, 용문성당 뒷길, 곰산 이런 곳들이 많은데요. 공흥리 그 길도 좋고요. 근데 특히 서석산은, 어, 이 맨발 걷기 거의 성지다시피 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 주차 문제가 조금 심각하긴 합니다. 근데 그 서석산이 자연 그 길로 된 것인데, 어, 너비가 한 육 미터 정도 되고요. 거길 따라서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완만한 그 길을 다시 내려오는, 어, 그런 코스라, 어, 끝까지 가면 이제 계곡도 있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참 많이 오시고 거기에서 이제 암 치료도 많이 하시고 중간중간에 이제 군수님께서 의자며 이 쉴 공간을 조금 해놓으시고요. 어떤 분은 거기서 아예 그냥 구석에 텐트까지 쳐놓고 하루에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을 해서 암을 치료하신 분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좋아서 저희 부부도 날마다 거의 날마다 출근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으시겠어요.
네, 굉장히 좋아요.
예, 예,
양평이 이렇게 한두 군데가 아닌 게 너무 좋습니다.
예, 지자체장님도 많은 도움을 주시고 계시네요.
그럼요. 양평 국민들의 이 건강을 위해서 면장님이라든가 군수님 또 군의회 의원님들이 여러모로 이제 힘써주고 계십니다. 저희도 압박을 살짝 하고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주변에 지인들한테 소개도 해주시고요. 양평군으로 맨발 걷기 하실 겸 또 힐링 맛집도 다니실 겸 많이들 놀러 오세요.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양평 주민의 서석산 추천에 한달음에 서석산으로 향했습니다. 개군레포츠공원에서 승용차로 약 이십 분, 마침 분당으로 돌아가는 길과 같은 방향이라 더욱 좋았습니다. 정상으로 향하는 둘레길은 정말 넓은 자연길로 잘 닦여진 길이었습니다. 요즘 대부분의 산길에 깔려있는 야자매트 하나 없이 오직 맨발들을 맞이하기 위한 맨땅이었습니다. 정말 이런 길이 행복한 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맨발 걷기 좋은 길로 만들어 나가는 양평군의 전략적인 지혜가 엿보이는 현장이었습니다. 하산길에 맹국봉 대구지에서 오신 분들을 만났습니다. 아, 역시 소문을 듣고 양평에 이렇게 좋은 서석산에 좋은 맨발 걷기 하기 좋은 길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아, 이곳으로 어, 향하고 있었습니다. 아, 오늘 이 양평지회의 출정식에 참석하기 위해서 대구에서 일부러 이른 아침 이십팔 인승 대형 버스를 타고 이곳으로 달려왔다고 합니다. 아, 대구 지회장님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에서 먹고요. 그랬으니까 뭐 그냥 준비해가 있다 가방만 메고 나왔어요. 양평 지회장님이 준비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다양한 볼거리부터 모두 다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황토길이 너무 좋았습니다. 아, 소문도 듣고 검색도 하고 그, 그랬는데 실제 와보니까 생각보다 더 좋으네요.
아, 그렇죠.
<laughs> 네네네네.
예, 예.
우리 부방장님도 오세요.
어, 오늘, 오늘 있잖아요. 우리 아침 새벽부터 여섯, 일곱 시 출발했는데 너무 좋고요.
예.
맨발 때문에 모든, 모든 분들이 인연이 돼가 이어졌잖아요. 여기 이 산도 너무 좋고 오늘 다 너무 좋았어요.
예.
맨발 때문에 행복합니다.
대구, 아, 대구 지부는 맨발 걷기 언제부터?
<laughs>
대구 지부방이 개, 개설된 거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인데 지금 회원이 전국에서 최다 회원입니다.
방 만들기는, 응, 만들기는.
구백, 예, 구백육십 명.
우리 대구 지부 화이팅!
대구 지부 화이팅!
<laughs> 화이팅!
양평은 정말 맨발러에게 최선의 입지를 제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평군에서 맨발러에게 아주 편리한 전략 수립과 맨발 걷기에 편리한 전략 수립과 치밀한 실행계획 속에서 이렇게 좋은 길들이 형성되어 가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 양평 나들이를 하게 되면 이렇게 맨발 걷기라는 주제 하나를 설정하고 이렇게 다니게 되면 아주 천혜의 입지를 즐기고 건강을 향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이 양평 나들이 다녀가셨으면, 그리고 맨발 걷기 하고 가셨으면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신발 신고 열심히 운동 다시, 다니시는 분들 바라보면 저도 불쌍해 보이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 건강을 위하여 한번 영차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차!